안녕하십니까. 네, 충북 청주시 북이면에서 어, 저는 올해 이월까지 이장 팔 년 삼 개월을 역임하고 지금은 추악 일, 이 마을 발전위원장을 맡고 있습니다. 네, 북이면, 네, 북이면 사태의 그 출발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북이면은 이천 년대 초반, 중반 삼 개의 소각장이 들어서기 시작해서요. 이천십육 년에 C 업체가 네 배 가까운 증설을 했습니다. 구십칠 톤에서 삼백오십삼 톤 증설을 했죠. 그래서 북이면 삼 곳의 이 폐기물 소각장은 산업 폐기물 소각 법적 허용량 칠백이십여 톤에 달하고요. 청주시가 전국 폐기물의 십육 퍼센트를 소각을 하고 있, 있고 북이면은 약 육 점 오 퍼센트에 해당이 됩니다. 어, 이 모든 세 개의 소각장이, 어, 생활, 주민생활권 반경 삼 킬로미터 이내에 있습니다. 그리고 C 소각장은 다이옥신 초과 배출과 과다 소각 등 많은 피해를 주었고요. 어, 이천십팔 년 사월에서 오월 북이면 십구 개 마을 주민 육십여 명이, 어, 암으로 사망을 했고 폐암은 삼십일 년, 일 명이나 되었습니다. 어, 재가암 환자 비율이 청주시의 이십삼 퍼센트에 달하고요. 이천십구 년 북이면 주민 천오백이십삼 명이 환경부의 소각장 오염물질과 북이면 주민 암 발생 간의 주민건강 영향조사를 청원을 했고, 어, 이천이십 년 일 년여간 주민건강 영향조사가 진행되었고요. 이십일 년 오월에 환경부가 과학적 한계를 주장하며 인과성이 제한적이라는 결론을 내서 소각장 오염물질과 주민 질병 간의 인과성을 부정을 했습니다. 어, 특히 그 보면은 이제 대조군과의 암, 대조군과의 발암물질 수치가 다이옥신이 두 배, 제일 급 발암물질이 라는 피에이에이치에스라는 다환 방향족 탄화수소는 삼 배 가까이 차이가 있었고요. 어, 중금속 그리고 유기염소의 농약류, 미세먼지 수치가 대조군보다 북이면이 월등히 높았습니다. 특히 소각장 인근 마을일수록 중금속과 유기염소의 농약류가 월등히 높게 나왔고 거리에 따라서 소각장과 가까울수록 네다섯 배 차이가 나기도 했습니다. 어, 카드뮴은 전국 평균치보다 여섯 배 가까이 검출이 되었습니다. 어, 주민들 몸속 중금속 및 오염물질이 수치로 증명을 하고 있음에도 이천이십일 년 소각장 오염물질과 북이면 주민 암 발생 간의 인과성 결과가 제한적이라고 발표하여 주민들이 납득할 만한 결과를 내지 못하였습니다. 어, 이 결과를 바탕으로 충북 환경보건센터가 설립이 되었고요. 어, 저는 어, 이 충북 환경보건센터 설립이 된 게 오염물질 노출로 피해를 입은 주민들이 있다는 것을 정부가 인정한 사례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 이후 재조사가 결정이 됐고요. 어, 지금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이나, 어, 내년 일월 결과를 앞두고 있습니다.
어, 여기 북이면은 이중 삼중으로 고통받고 있습니다. 어, 피해 지역에 또 들어서는 이 폐기물 처리 시설이 문제입니다. 어, 저는 이 지역과 주민, 지역과 이 주민을 사람으로 보는 게 아닌 정말 생체 시, 생체 실험 대상자로 보는 것이 아닌가 정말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어, 북이면에 이천이십오 년까지 일반 산업단지 개발 계획이 잡혀 있고요. 에어로폴리스에는 삼십칠만 팔천 평이 이제 들어설 예정이고, 어, 일만 팔천 제곱미터의 폐기물 처리 시설이 입지 예정입니다. 그래서 국회 폐기물 처리법이 통과가 됐죠. 일반 산업단지가 입지할 경우 폐기물 처리장을 강, 그 강제조항으로 입지하게끔 하는 법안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우리 북이면은 또 소각장에서 전투기, 그 비행기 소음, 소음으로 인해서 굉장히 고통받고 있고요. 그리고 축산분뇨가 청주시의 한 삼십 퍼센트가 밀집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축산분뇨를 처리할 곳이 없어서 그 마을마다 축산분뇨 무덤이 산을 이루고요. 어, 여기 북이면 축산분뇨는 그 미호강으로 흘러 들어가서 미호강 프로젝트에도 저는 치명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농업 농촌에 이 밀집되어 있는 폐기물 처리장으로요, 농촌 주민들이 어, 여-, 여전히 고통을 받고 있고, 저는 이거는 환경 침해이면서 인권 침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안전한 먹거리를 생산하라고 해놓고, 어, 폐기물 처리 시설을 입지한다는 것은 정말 이거는 아이러니한 일이고, 어, 여기 북이면 사태로 인해서 낙인 지역이 되었어요. 그래서 농산물 판매도 저하가 되고 있고 주민들의 삶의 질이 저하가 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그 지역 공동화가 되어서 제가 조사한 바에 의하면 이천팔 년까지 육천오백 명이 웃도는 그런 인구였는데요. 현재 사천오백 명 이하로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저는 대한민국 폐기물 정책에 대전환이 필요하다. 어, 폐기물 시설 전부를 정부 주도로 하는 공공시설화를 해야 한다. 민간 운영의 그 문제는 뭐 다 아시고 계시잖아요. 여러 가지 불법 운영, 편, 뭐 편법 운영 이런 게 난무하고, 그래서 정부 주도로 운영하는 안전하고 강력한 법 제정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구 온난화로 인한 이 기후 위기 시대의 농업 농촌은 탄소 저감을 통한 이 생태보호 지역이어야 하고요. 농촌은 바른 먹거리를 생산하는 지역으로 폐기물 밀집 지역이 돼선 안 됩니다. 그래서 국민을 대표하는 대의국인 국회의원과 정부는 국민의 생명을 지켜야 할 의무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폐기물 정책의 대전환을 통한 정부 주도의 공공처리법으로 안전한 대한민국, 마음 놓고 살 수 있는 지역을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지금 당장 폐기물 처리 공공법을 어, 만들어 달라고 촉구합니다. 폐기물 처리 시설의 입지 및 연한, 용량 제한이 필요합니다. 저희도 지금 폐기물 처리 시설이 들어선 지 이십 년이 넘었는데 언제까지 이렇게 주민들이 삼십 년, 사십 년, 백 년 이렇게 고통받으면서 어, 살아야 하는 것입니까? 어, 그래서 그 내 집 앞 내 눈 치우기, 내 집 앞 눈은 내가 치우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 내 지역에서 나온 폐기물을 타 지역을 이동 금지하라는 거죠. 그래서 타 지역 폐기물도 내 지역에 반입시키지 말자는 것입니다. 그래서 폐기물 공공처리법으로 단일화를 해야 되고요. 현재는 생활 폐기물이냐 산업 폐기물이냐에 따라서 이 법이 다릅니다. 생활 폐기물은 폐기물 촉진법, 산업 폐기물은 폐기물 관리법으로 어, 차별이 돼서 운영을 하고 있고요. 지역 주민들을 위한 어떠한 제도도 없습니다. 허가받으면 그냥 들어와서 어, 그냥 다 운영을 합니다. 어, 그래서 그 폐기물 소각시설 특별감시단을 설립을 해서 민과관이 주도하는 첨단 장비, 드론 감시, 불시점검 등을 통한 폐기물 처리시설 관리 감독을 해야 되고요. 대기업 등 일반 기업의 폐기물 저감을 통한 소각장을 제한하는 이런 것도 만들어야 합니다. 현재의 포장 및 제조 방법 개선을 통한 폐기물 줄이기 여러 가지 제도가 있죠. 그리고 농촌 지역의 공장 총량제를 통한 개별 제한법이 필요합니다. 저희 지역은 지금 공장이 개별 입지로 들어선 공장이 사백 개가 넘습니다. 오창 산업단지만 해도 계획하에 들어온 것이 삼백사십오 개밖에 안 되는데 지금 사백 개가 훨씬 넘었어요. 굉장히 난개발이고 무분별하게 들어섰다는 얘기죠. 그래서 피해 지역, 낙인 지역을 위한 지역 회복 및 복원 정책이 필요합니다. 주민들 심리 프로그램, 지역 공동체 활성화 프로그램 등 다양한 복지 프로그램을 통한 지역 주민들의 치유 그리고 농산물 구매 지원도 필요합니다. 그리고 지역 공동화 방지를 위한 복원 정책이 필요하고요. 여러 가지 주택, 취업 지원, 문화예술 시설 입지와 체육시설, 생태시설 지원 등 환경 생태 복원 특별 지역으로 지정하고 다양한 정책과 제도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내 집 앞 눈은 내가 치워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당장 지금 당장 폐기물 어, 처리 공공법 나라에서 정부에서 주도하여서 안전하게 처리하여서 주민들이 마음 놓고 살 수 있는 그런 쾌적한 지역을 만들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상입니다.